국군은 죽어서 말한다 글 모윤숙 서범석의 미쇄신 나는 경기도 광주 삼국을 헤매다가 문득 혼자 죽어 넘어진 국군을 만났다 산역몇 다른 골짜기에 혼자 누워있는 국군을 본다 아무 말 아무 움직임 없이 하늘을 향해 눈을 감은 국군을 본다. 누런 유니폼 햇빛에 반짝이는 어깨의 표시. 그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소유였다 가슴에서는 아직도 더운 피가 뿜어나온다. 장미 냄새보다 더 짙은 피의 향기가. 엎드려 그 젊은 죽음을 통곡하며 나는 듣노라. 그대가 죽어간 마지막 날 나는 죽었노라, 스물다섯 젊은 나이에 대한민국의 아들로 나는 숨을 마쳤노라. 지식하는 구름과 바람이 미쳐날 땐 조국의 산맥을 지나다가 드디어 나는 숨지었노라. 내 손에는 범치 못할 총짤, 머리엔 깨어지지 않을 철마가 씌워져 원수와 싸우기에 한 번도 비겁하지 않았나라 그보다도 내핏 속엔 더 강한 대안여은군 소리쳐 나는 달리었노라. 산과 골짜기, 무덤이와 가시숲을 이순신같이 나폴레옹같이 시이자같이 조국의 위협을 막기 위해 밤낮으로 앞으로 앞으로 진격 진격 원수를 밀어가며 싸우노라. 나는 더 가고 싶었노라 저 원수의 하늘까지 밀어서 밀어서 폭풍같이 우모스크바크레물린 탑까지 밀어가고 싶었노라 저 원수의 하늘까지 밀어가고 싶었노라 내게는 어머니 아버지 귀여운 동생들도 있노라 어여삐 사랑하는 소녀도 있었노라 내 청춘은 봉오리지어 가까운 내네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 피어 살고 있었나니 아름다운 저 하늘의 무수히 나름은 내 나라의 새들과 함께 나는 자하고 노래하고 싶었어라 나는 그래서 더 용감히 싸웠노라 그러다가 죽었노라 아무도 나의 죽음을 아는 영 없으리라 그러나 나의 조국 나의 사랑이요 숨지어 넘어진 내 얼굴에 땀방울을 지나가는 미풍이 이처럼 다정하게 씻어주고저 하늘의 푸른 별들이 밤새 내 외로움을 위안해 주지 않는가 나는 저국의 군복을 입은 채 골짜기 풀숲에 육해 히 쉬느라 이제 나는 잠에 피곤한 몸을 쉬고 저 하늘에 나는 바람을 마시게 되었나 나는 자랑스러운 내 어머니 조굴 위에 싸웠고, 내 조굴 위에 또한 영광스리 숨지었나니. 여기 내몸 놓은 곳, 이름모를 골짜기에 밤 이슬 내리는 숲에 나는 아무도 모르게 우는 나이 땡게 이래 영원한 짝이 되었나. 바람이여저 이름모를 새들이요. 그대들의 지나가는 어느 피위에서 고생하는 내 나라의 동포를 만나거든, 부디 알려라. 나를 위해 울지 말고 조국을 위해 울어달라. 저 가볍게 나는 본 날이세요. 혹시 네가 나는 어느 창가에서 내 사랑하는 소녀를 만나거든. 나를 그리워 울지 말고 거룩한 조국을 위해 울어달라. 일러다오. 조국이요, 동포요, 내 사랑하는 소녀. 나는 그대들의 행복을 위해 간다 내가 못 이룬 소원 물리치지 못한 원수 나를 위해 내 청춘을 위해 물리쳐다 물러가면 비겁하다 한국보다 노예보다 비겁하다 둘러싼 군사가 다 물러가도 대한민국 굳구나 너만은 이 땅에서 싸워야 이긴다 이 땅에서 죽어야 산다 한번 버린 조국은 다시 오지 않으리라. 다시 오지 않으리라. 보라, 폭풍이 온다. 대한민국이요. 이리와 사자 때가 강과 산을 넘는다. 내 사랑하는 형과 아우는 시베리아 먼 길에 유람을 떠난다. 운명이라 이 슬픔을 모른 채 하려는가. 아니다. 운명이 아니다. 아니, 운명이라도 좋다. 우리는 운명보다는 강하다. 우리는 운명보다는 강하다. 강하다. 이 원수의 운명을 파괴하라 내 친구여 그 억센 팔자리 그 붉은 당분의 피와 혼 싸울 곳에 주저 말고 죽을 곳에 죽어서 숨지르는 조국의 생명을 불로 일으켜라 조국을 위해선 이 몸의 숨기 무덤도 내 시체를 담을 적은 관도 사양하거라 오래지 않아 거친 바람이 내 몸을 쓸어가고 나는 즐거이 이들과 함께 것이 되어 행복해질 조금을 기다리며 이 골짜기 내 나라 땅에 한줌 한 흙이 되기 소원이너라. 산옆 외딴 골짜기에 혼자 누운 국군을 본다. 아무 말, 아무 움직임 없이 하늘을 향해 눈을 감은 국군을 본다. 누유 니폼 햇빛의 반짝이는 어깨에 표시. 그대는자랑스런 대한민국의 소위였고 가슴에선 아직 더운 피가 뿜어 나온다. 장미 냄새보다 더 짙은 피의 향기. 엎드려 그 젊은 죽음을 통곡하며 나는 듣노라 그대가 죽어간 마지막 날.